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 여행객들이 입을 모아 하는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닌 바로 한국인들의 도가 지나칠 정도로 놀라운 행동들에 대한 내용인데요. 한국보다 잘 사는 선진국가들은 분명 존재하지만 한국보다 치안이 대단한 나라는 없다고 말할 정도로 외국인 네티즌들은 글로벌 해외 커뮤니티에서 한국 여행을 다녀온 후 한국인들은 매일같이 평범하게 하는 행동들을 보고 경악할 정도로 놀란 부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최근 글로벌 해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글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루카입니다. 저는 독일에서 항공사 직원으로 일하고 있는 평범한 스물여덟 살 남성입니다. 저는 최근 한국이라는 나라에 갔다가 목격한 놀라운 한국인들의 행동에 대해 이곳 사람들하고 토론하고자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먼저 제가 한국을 가게 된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한국 전통 바베큐를 먹고 싶었기 때문인데요. 이곳 독일 프랑크푸르트에는 최근 정말 많은 한국 식당들이 생겼지만 한류 열풍을 타고 중국인들이 한 식당을 열어서 너무나도 맛의 호불호가 심한 편입니다. 음식에 진심인 저는 이번 겨울 휴가를 한국에 가서 사용하기로 마음먹었고 그렇게 음식이라는 주제와 테마로 한국 여행을 계획하게 된 것입니다. 한국 여행을 준비하면서 저는 깜짝 놀랄만한 일을 경험할 수 있었는데요. 한국의 수도 서울 외에도 한국은 볼만한 곳들이 너무나도 많았는데 이곳을 방문할 수 있도록 버스는 물론 기차와도 같은 대중교통이 아주 잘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독일 또한 유럽의 수도이자 유럽의 중심이 되는 역할이기에 교통은 물론 운전 매너나 고속도로 톨비를 안 받는 등 세계적인 선진국다운 모습을 자랑하고 있었지만 시골 마을과도 같은 곳은 자가용이 없으면 갈 수가 없는데 한국은 전국적으로 모든 곳을 버스를 통해 갈 수 있어서 정말 놀랐습니다. 그렇게 정성껏 준비한 한국 여행은 시작부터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독일의 실용성 넘치는 공항보다 훨씬 더 정교하고 잘 갖추어진 인천국제공항의 모습이 한국 여행의 시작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준비한 대로 고속버스를 타고 제가 가장 먼저 투어를 하고 싶어 했던 전주라는 한국의 전통 마을이 아직까지도 존재하는 곳으로 이동하려 했고 공항에서 시내로 이동한 뒤 다시 시내에서 버스를 갈아타서 전주로 가는 버스를 타게 되었는데요. 정말 한국은 제가 준비한 것처럼 약속 시간이 딱딱 맞추어져 있었고 치안이 얼마나 대단한지 공항에서 한국 사람들은 자신들의 캐리어로 줄을 서는 말도 안 되는 행동을 보여줌으로써 한국의 치안이 얼마나 대단한지 독일에서 온 제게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심지어 캐리어로 줄을 서고 커피를 사러 간 사람들이 있을 정도였으니까요. 독일은 세계적인 선진국가가 틀림없지만 독일인들 외에도 다양한 유럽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인들처럼 행동하는 날에는 바로 짐이 도난당할 텐데 한국은 그 누구도 남의 것에는 신경 쓰지 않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제가 한국에 방문해서 놀란 부분은 고속버스의 편리함도 있었는데요. 고속버스를 타자마자 마치 비즈니스 비행기를 타는 느낌이 드는 좌석 시트와 멀티미디어가 작동되는 거대한 모니터, 그리고 키 백팔십팔 센티미터인 제게도 넓은 좌석 공간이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조금 달리고 나니 눈이 오기 시작했고 한국 고속도로에서는 믿기 힘든 모습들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바로 한국은 버스 전용 도로라는 혁신적인 길이 따로 존재했던 것이고 이곳은 버스들만이 다닐 수 있어서 고속도로에서 버스가 정체되는 일을 최대한 줄임으로 환경보호는 물론 버스에 탄 대다수의 사람들의 시간을 최대한 줄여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한국은 고속도로 제설 작업 또한 세계적인 수준이라 불리는 독일 그 이상으로 잘 되어 있었는데요. 전주에 도착하기 이전에 휴게소에 십오 분 정도 선다는 기사님의 말과 함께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국의 휴게소에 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화장실을 다녀온 뒤 커피를 마시고 다시 버스를 타려고 했을 때 저는 한국인들의 믿을 수 없는 행동에 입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한국인들은 치안이 너무나도 안전한 탓인지 차 안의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 히터는 물론 시동을 그대로 걸어둔 채 휴게소에서 자신들의 보리를 보러 가는 사람들이 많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독일에서는 자동차를 도난당하기 위해 하는 행동으로 아무리 자신의 차량이 좋지 않아 아무도 훔쳐가지 않는 차라 할지라도 절대로 할 수 없는 그런 행동들인데 한국인들은 아랑곳 않고 자신들의 차량을 시동 걸어둔 채로 휴게소를 마음껏 돌아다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이런 모습을 보고 한국은 제가 알던 일본보다도 더 안전한 나라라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도착한 전주에서 저는 온돌방이라는 한국 전통 난방 시스템을 직접 경험하고 한국이라는 나라의 매력에 빠져 지금도 매년 겨울만 되면 한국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제가 경험한 것 외에도 한국을 여행하며 놀라운 경험을 한 사람들이 계시다면 글을 공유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휴게소에서 한국인들의 행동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주장한 루카 씨의 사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바로 이런 내용에 달린 외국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들이 아무리 대단한 치안을 보여준다고 하지만 어떻게 자동차 시동을 걸어두고 휴게소에서 보리를 보러 갈 수 있는 거지? 아마도 차 안에 누군가 일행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을 글쓴이가 잘못 본 게 아닐까? 한국이라면 충분히 자동차 시동을 걸어두고도 휴게소에 보리를 보러 갈 수 있는 나라라고 생각해. 나는 한여름에 한국에 방문했다가 비가 많이 오고 더워서 자주 카페라는 곳에 갔는데 카페의 대다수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휴대폰으로 자리를 잡았어. 심지어 자신들의 신분증이 있는 지갑으로도 자리를 잡는 사람들도 보였는데 아무도 그걸 가져가지 않았지. 지갑 정도면 이해한다. 어차피 나는 지갑에 큰 돈을 넣고 다니지 않거든. 하지만 한국인들이 진짜 대단한 부분은 중고로 팔면 오십 퍼센트 이상 비용을 받아낼 수 있는 고급 노트북들까지도 카페에 두고 다닌다는 거야. 도대체 어떤 교육을 받으면 이런 행동들이 가능한 거지? 나는 휴게소에서 한국인들이 보여준 행동도 놀랍지만 자주 버스로 출장을 가는 내 입장에서 바라볼 때 한국인들이 평상시에 사용하는 고속버스의 실내가 정말 부러워 보인다. 게다가 버스 전용 도로라는 것은 정말 대단히 편리해 보여. 나도 그를 보며 이 생각을 먼저 하게 되었어. 솔직히 한국은 버스로 이동할 수 있는 거리가 한정되어 있는데도 저렇게 대단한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는데 이곳 유럽은 버스로 대다수의 국가들을 이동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런 길이 없어서 매번 고속도로에서 엄청난 트래픽을 함께 겪어야 하지. 말이 환경을 위한 유럽이라 하지만 한국의 반도 따라가지 못하는 것 같아 보여. 독일도 한식을 최근 중국인들이 하고 있구나. 이곳 이탈리아도 마찬가지야. 내가 살고 있는 밀라노에서는 중국인들이 한식은 물론 일식까지도 운영하고 있더라고. 나는 한국어를 잘 모르는데 최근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내가 지금까지 다니던 한식당이 사실은 중국인들이 운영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 그들은 한국어를 쓰지 않았거든. 이곳 영국도 마찬가지야. 한식당을 가려면 기본 삼십 분 이상 줄을 서야 할 정도로 인기가 상당하지. 하지만 대다수의 식당들이 퀄리티가 좋은 편이고 맛이 훌륭해. 내가 영국인이라면 중국인이 요리하는 한식이라 할지라도 맛있다고 하며 먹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영국에서 여행을 하며 먹었던 음식들은 대다수가 별로였거든. 한국인들은 얼마나 부자길래 저렇게 자동차까지도 아무런 부담 없이 방치하고 다닐 수 있는 걸까? 나는 한국이 그렇게 잘 사는 나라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 개인들의 수준은 일본 그 이상이라고 해. 무엇보다 한국의 발전 속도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라고 한다. 선진국가들 사이에서 저런 속도로 발전하는 나라는 한국이 유일하다고 들었어. 외국인 네티즌들의 반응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